자, 우리가 왜 여기에 앉아 있는지부터 얘기를 해보자.
음, 음. 저희는 결혼한 지 4년이 됐거든요. 결혼하고 나서 처음에는 애를 천천히 갖자라는 주의였는데
각자 32살 때 한 거니까 그렇게 빨리 결혼을 한 거는 아니죠. <laughs> 나 못하겠어.
왜 그래?
결혼하고 한 1년 정도는 뭐 여행도 가고 뭐 아이를 가져야 된다 말아야 된다 하는 생각도 별로 없었고,
근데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까 결혼을 했으면은 그래도 애는 낳아야 되지 않나.
35에 애를 낳으면 애가 나중에 뭐 대학교 갈 때, 20살 때면 또 우리는 중년이 훨씬 넘은 나이가 되는 거지.
음, 노년이 되는 거지.
음.
그래서 더 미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한 2달, 3달 전부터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병원도 가서
노력을 뭘 했다고 그래.
자기 장난 아니었잖아. 자기 배태기 맨날 보고.
자기야, 내가 배태기 하면 뭐해. 그 날짜에 맞춰서 항상 출장 가고, 해외 출장 가고.
그게 내가 가고 싶어서 갔냐고.
회사에다 얘기할 수도 있지. 왜 맨날 자기만 가냐.
애 가져야 된다고 출장 못 가겠다 그럴 순 없잖아.
가족 계획이 있다. <laughs> 노산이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
35까지는 노산이 아니지 사실.
자기 그래서 작년에도 뭐 12월생 싫다고 <laughs> 뭐 그런 철없는 소리 했었잖아. 지금 나이가 몇인데 12월생 이거.
우리 어쨌든 지금 이제 애가 나오면은 내년 4월이니까 4월은 아주 좋은 시기잖아. 애가 태어나기에.
근데 또 이제 이거 모르는 거야. 인간이 사회적으로 아무리 이게 늦어졌다고 하더라도 생물학적으로는 어쨌건 뭐 이렇게 검사가 추가되고 또 위험도가 높아지는 거는 사실이니까. <laughs> 무섭다 너.
깜짝이야.
너 내려가.
출산 예정일 기준으로 만 35살일 때 노산이라고 한다. 만 35살부터를 노산으로 한다라고 하더라고. 산모 기준이지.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출산 예정일이 내년 4월 초로 되어 있으니까.
자기는 간당간당하게 노산은 아닌 거지. 근데 찾아보니까 노산이 무섭긴 하더라고.
그거 무서워, 무서워.
어. 이게 노산이 되면 난자의 염색체에 돌연변이가 생긴대. 돌연변이가 생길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다운 증후군이 생길 확률이 더 커지고 이게 그런데 확률이 무시무시하더라고. 이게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의 확률이더라고.
25살 때, 그러니까 산모가 25살 때 태아가 다운 증후군이 생길 확률이 0.03%면은 35살이 됐을 때는 0.3%로 올라가고, 어, 45살이 됐을 때는 3%가 된다고.
10배인 거네? 100배인 거네?
어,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무래도 힘이 빠지잖아. 그래서 자궁 입구나 산도가 잘 안 열린대.
음, 어머, 어머, 어머.
어휴, 빨래 다 됐다.
어머, 어머. 나 지금, 나 요새 출퇴근할 때, 어?
<laughs> 어, 어.
그 버스에서 제대로 <laughs> 서 있기도 힘든데. 애 낳았는데 얼마나 힘이 많이 들겠어.
노산이 될 경우에는 제왕절개를 할 확률이 노산이 아닐 경우보다 2배가 많대. 어.
음,
그리고 고혈압이나 뭐 임신 중독증 같은 그런 임신과 관련된 질병도 노산일 경우에 훨씬 앓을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지.
음.
그러니까 지금 와서 애를 가지니까 후회가 되는 거야. 좀만 더 빨리 날 걸. 하면서.
그치. 3년 동안 우리 놀면서 뭐 했을까?
어. 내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우리 부모님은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 나이였던 것 같거든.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초등학교 때 엄마 나이 37 이런 거 썼던 거 기억이 나. 초등학교 4학년 때, 5학년 때.
어. 근데 우리는 지금 애가 초등학교를 올라가면 우리가 40대 중반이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엄청,
그때 운동회 가서 뛰지도 못할걸? 운동회 가서 뛰다 쓰러질 것 같아.
어떡해.
아닐까?
어쨌건 우리가 노산인데도 아이를 가지게 된 비결이 있잖아.